방송용 애교.
눈치 없이 와가지고.
중간이 없어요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크나큰입니다.
덩치값 못하는 것 같은 멤버가 있다. 하나, 둘, 셋.
왜 그래?
너야, 너.
저는 모두를 선택했어요.
근데 저도 저는 사실 그 말이 잘 이해가 안 돼요. 왜 넌 키도 크면서 겁이 왜 이렇게 많아? 이러잖아요.
사실 난 형들이랑 놀아주는 게 피곤하다. 하나, 둘, 셋.
네, 가끔.
슈퍼파이.
가끔 이렇게 꽁트 같은 걸 하면 피곤할 때 하면 잘 안 받치거든요. 가끔 인성이 형이 눈치 없이 와가지고 꽁트 시작, 시작할 때가 있는데.
안녕하세요.
조용히 하세요.
말할 때도 노래하듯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
그럼요, 노래를.
크나큰에서 내가 제일 귀엽다.
저는 약간 방송용 애교고 평소엔 되게 좀 묵묵하고.
네.
묵 좋아해.
그래서 얼마 전에 묵밥 먹었어요, 진짜.
홍준 씨의 해리포터 지팡이를 숨긴 적이 있다, 없다?
루모스 맥시마. 오.
왜냐면 제가 그걸로 너무 많이 맞았어요.
거의 방망이.
<laughs> 그걸로 제가 어느 순간부터 회초리를 맞고 있더라고요.
그러시오. 그 마법이 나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찌른 거예요.
마법 쓰는데 찰싹찰싹.
바나나나 바나나나나나.
와.
와. 바나나 우유 먹고 키 클래?
좋았어.
자, 받아.
네, 여러분 키가 크고 싶으시죠? 그럼 저희 크나큰처럼 바나나 맛 우유. 네.
<laughs> 그걸로.
아니요. 아.
안녕, 팅커벨 I love you. 아, 아직 안 끝났어요?